고수만의 보물 메밀싹. 직접 담근 비트 동치미로 시원하게 맛 지원 사격해주면 메밀맛의 정점을 느껴라. 구수함과 담백함으로 대동단결한 궁극의 한 그릇. 메밀싹 막국수 완성! 물막국수 가는 길 비빔 막국수가 빠질 소야. 각종 고명 위로 막국수에 호위무사 특제 양념장 올려내는데, 평범해 보이는 이 양념장에도 고수만의 비범한 내공이 숨겨져 있었으니 제철 과일과 고춧가루를 갈아 매콤 달콤하게 만든 일 차 양념장. 허나 여기서 끝이면 고수가 아닐 터. 자신만의 비법 재료를 들고 오는 고수. 한눈에 보기에도 범상찮은 액체를 쏟아붓는데,
사장님 지금 넣으시는 게 뭐예요?
고추, 가을에 딴 빨간 고추 효소요.
고추 발효 효소요?
예예. 양념장을 할 때요. 꼭 고추 효소가 들어가요. 이게 우리 집의 비법이야. 이 효소가 아미노산으로 전환돼가지고 설탕보다 깔끔하고 시원해요. 건강에도 좋고. 효소를 한번 맛을 보실래요?
맵지 않을까요?
매콤한 맛이 나요. 뒷맛이.
어우, 어우.
매워요?
응, 예, 예, 예.
매콤한데 향은 살아있고 그렇다고 너무 맵지도 않으면서 뒷맛이 굉장히 다네요, 의외로.
예.
달아요 또?
설탕에 고추를 발효시켜 매콤하면서도 단맛을 내는 고추 효소. 양념장의 감초 역할 톡톡히 해주니 세상 둘도 없는 감칠맛 양념이 탄생했다. 이제 순 메밀 면발과 아삭아삭 메밀 싹으로 맛 연합 작전 펼쳐주면 더위에 녹아버린 입맛도 단숨에 잡는다. 입에 착착 감기는 매콤달콤 별미 메밀싹 비빔국수 완성.
아, 참 침이 막 샘솟네요.
음식에 대한 남다른 집념과 노력으로 최고의 막국수를 탄생시켰으니 그 독보적 맛은 가히 예술의 경지더래요.
우리가 옛날에 어머니께서 직접 고개 갈아가지고 만들, 만들어주신 그런 구수한 맛이 나고 담백한 맛이 나네요.
나 이 메밀 싹으로 한 막국수 처음 먹어봤어요, 이거를. 속이 시원하게 내려가는데. 더운 여름에 한번 딱 먹어볼 만해요.